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불금이에요. 내일부터는 또 주말의 시작인데요. 아무쪼록 행복 가득한 사월의 마지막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뿅! 오전 일곱 시 십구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또 오늘도 아침 이른 시간에 오랜만에 또 출고 기록 영상을 남기는 중이에요. 네, 어, 얼마 전에 제가 장인 장모님 모시고, 어, 얼마 전에 엊그저께네요. 네, 베트남 나트랑에 다녀왔거든요. 처음 나트랑은 가보는데, 어, 좋았어요. <laughs> 네, 어, 약간 비행기 시간이 막 밤 비행기, 새벽 비행기 막 이런 거밖에, 어, 없어가지고 좀 그게 약간 대한항공이 그게 좀 불편했는데, 그거 말고는 어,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 베트남 하면은 나트랑이 아니고 다음에는 다낭을 갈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오늘, 어, 출고 기록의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저기 청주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세요. 어, 포드 익스플로러 이천이십삼 년식 삼 점 영 플래티넘의 마지막 물량을 잡으셨습니다. 네, 제가 말씀 많이 들었죠. 앞으로 이제 삼 점 영 플래티넘 브이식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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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엔진, 요 차량이 앞으로는 이제 다시 만나볼 수가 없어요. 네. 어, 이십오 년식이 페이스리프트가 살짝 돼가지고, 이제 전면 그릴이 약간 블랙, 그리고 휠이 좀 블랙으로 해가지고, 어, 이십오 년식으로 해서 팔월부터 입항 예정에 있는데요. 어, 삼 점 영은 이제 출시가 안 되고 이 점 삼만 판매가 될 예정에 있어요. 그리고 가격이, 가격이 한 삼백오십, 삼백오십인가 뭐 그 정도 또 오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점 삼 지금 리미티드 같은 경우가 육천팔백육십오만 원, 거기서 할인을 받으면은 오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오일 필터 무상 쿠폰이 제공이 돼서 타시는 동안에 또 그것도 한 번 교환할 때마다 거의 뭐 이십만 원 가까운 돈인데 그거를 또 세이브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그런 혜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포드 익스플로러 구매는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지금까지 익스플로러 출시 이래로 어쩌면 제일 좋은 기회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어, 그럼 잠시 후에 영상 뿅 이렇게 돌려가지고 우리 청주에 계신 동반자 고객님의 너무도 멋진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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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션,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 스페셜 블랙 에디션이 들어갔고요. 또 포드 익스플로러에 대해서는 새로운 작업, 바로 이 열의 recline 시공이 들어갔어요. 그것도 한번 좀 자세하게 살펴봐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 썬루프 어떠세요? 썬루프. 지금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에서 지금 그 기존에 tinted 코팅이 들어가서 약간 거무스름한 유리였는데 여기서 지금 썬팅 시공 추가로 들어간 건데요. 얘가 썬팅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십오 퍼센트나 오 퍼센트로 하면 너무 어두워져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로 들어갔어요. 삼십 퍼센트로. 썬루프는 만약에 썬루프를 추가 시공을 하시겠다 그러면은 무조건 삼십 퍼센트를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행복 가득한 오늘 마무, 마무리가 아니지, 죄송합니다. 출발하시고요. 네, 영상 이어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이고요. 우리 청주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의 포드 익스플로러 이천이십삼 년식의 마지막 물량 삼 점 영 플래티넘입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 스페셜 블랙 에디션 작업이 너무도 멋있게 들어갔습니다. 전면 그릴을 일단 보시면요, 일단 기존의 그런 크롬 부분을 프라이머 회색으로 도색을 한 다음에 열 처리 후에 블랙 도장이 들어가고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들어가서 보시면은 펄이 반짝반짝이에요. 햇빛을 딱 받았을 때. 네, 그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가운데로는 스모그 엠블럼 시공이 들어갔고요. 이 기존에 원래 파란색 엠블럼을 약간 블랙 에디션에 걸맞게 거무스름하게 바뀐 거고요. 본넷 앞쪽으로는 하이 글로시 블랙 레터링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측면부를 보시면은 역시 휠도 마찬가지로 전면 그릴과 동일한 방식으로 작업이 들어갔고요. 얘도 역시 다이아몬드 펄 코팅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흑바지랑 패키징 일체형 all black side step 시공이 들어갔는데요. 요것도 내구성에서는 아마 현존하는 사이드 스텝 중에서 가장 단단하다고 제가 자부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광각미러 시공은 뭐 말씀 계속 드렸죠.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광각미러 시공은 무조건 해야 된다. 네. 어, 미국차 특성상 이 운전석 쪽 이 사이드미러 거울이 약간 볼록 거울로 돼 있어가지고 장시간 운전하면은 굉장히 어지럽고 사각지대가 많아요. 그래서 양쪽 다 광각미러 시공을 해서 지금 시공이 바꿔드렸고요. 그리고 썬팅 같은 경우는 저 서경욱 팀장이랑 동일한 브랜드의 동일한 농도의 동일한 스펙으로 해가지고 썬팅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어, 반사 필름이에요. 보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 이제 뭐 반사기가 보이고 색깔이 좀 달리 보이는데 뭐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고 안에서는 선명하게 보인다는 그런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피에프 패키지 시공이 들어갔는데요. 어, 도어 컵 네 군데랑 도어 엣지 네 군데, 그리고 주유구, 주유구는 말씀드렸죠. 계속 누르게 되니까 여기에 자국이 남기 때문에 주유구 피피에프 시공이 중요하다. 그리고 키패드 역시, 비밀번호 키패드 역시 많이들 이렇게 눌러다 보면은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이 비밀번호 하이 글로시 부분이 피피에프 패키지 들어갔고, 그리고 A pillar 양쪽에도 의외로 여기가 기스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것도 생활기스 보호 방지 필름 피피에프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헥사 아머라고 해서 우레탄을 녹인 제품이고요. 분명히 좀 남다를 거라고 제가 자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 후면부를 보시면은 스모그 테일라이트 필름 시공이 들어갔는데요. 후면부가 원래 기존에 이렇게 빨간색 테일라이트를 약간 역시 거무스름하게, 옛날에는 다크라이트라고 해가지고 완전 검은색으로 했었는데, 그러면 좀 브레이크 등이나 그런 거에 좀 간섭이 있기 때문에 그 법적 한도 내에서 약간 좀 시공이 들어갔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분 시공이 아니에요. 다른 데 보면 이 안쪽에는 시공이 안 들어갔는데 저희는 이제 풀로 아예 전체로 다 지금 시공이 들어갔다고, 깔끔하게 들어갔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에 요 지금 라인 있잖아요. 요 크롬바도 도색이에요. 전면 그릴이랑 동일한 방식으로 도색이 들어갔고 역시 다이아몬드 펄 코팅이 들어갔고요. 엠블럼 역시 스모그 엠블럼 양쪽 전면이랑 후면이랑 패키지로 들어갔다는 점, 그리고 후면부 트렁크 하단에 저 서경욱 팀장의 자부심이죠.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를 붙여드리게 되고요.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일단은 화이트 뒷번호판 이제 엘이디 시공 들어갔고요. 지금 어, <laughs> 시트가 이렇게 씌워져 있는데 어, 우리 고객님께서 특별히 요청을 해주셨어요. 아드님 분들이랑 같이 스티커도 떼고 이 시트 그 비닐도 벗기고 싶다 하셔가지고 검수 후에 다시 비닐을 다 이렇게 씌워 드렸고요. 보시면은 등받이부터 해가지고 바닥부터 해서 양쪽 사이드, 그리고 여기 트렁크 도어까지도 해서 어, 에스에스 최고급 원단으로 해서 지금 어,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기존의 광각미러 시공하고 기존의 순정 거울은 여기 안에 넣어드리니까 요거는 따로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일 매트, 친환경 코일 매트 시공 후에 기존의 그 순정 오리지널 매트도 트렁크 이렇게 넣어드린다는 점, 그 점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walk-in도 들어갔어요. walk-in은 요즘에 제가 정말 느끼는 건데 walk-in이 정말 편해요. 왜냐하면은 어, 솔직히 조수석에 누가 안 앉고 이 열에 이제 가족분들이 앉을 때 미리 이렇게 앉기 전에, 아, 이것도 비닐 있죠? 미리 이렇게 스위치 시공이 들어갔잖아요. 등받이부터 해서 앞뒤로 해서 뒤에 앉으신, 앉으시는 분들을 좀 더 편하게 앉고 내릴 수 있도록 요거를 이렇게 좀 앞으로 당겨 드리는 거죠. 그것만으로 해도 얼마나 큰 가족을 위한 배려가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영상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이 열의 리클라이닝 시공입니다. 이 리클라이닝 시공이 어, 처음에 제가 이제 뭐 브롱코, 브롱코 때부터 많이 시작을 했는데, 브롱코는 진짜 이 열이 각도가 완전 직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리클라이닝 시공이 너무 시급했는데, 익스플로러도 마찬가지로 등받이가 max로 뒤로 했을 경우에 요 정도 이제 등받이가 젖혀져요. 여기서 보시면은 안 들어가죠. 한 번 더 요거를 당긴 다음에 요렇게, 그러면 각도가 저기 지금 등받이 젖혀진 것 중에서 이만큼 더 젖혀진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일반 의자 있잖아요. 의자 뭐 책상 의자 같은 경우에도 어 이렇게 있다가 등받이를 젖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누워요. 그리고 내가 등을 이렇게 하면은 다시 돌아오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방식, 그런 방식입니다. 이 자체가 고정이 되는 방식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을 이렇게 참고해 주셔야 돼요. 어, 근데 이것만으로 해도 너무 편하죠. 이렇게 누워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말 가족적인 차가 더욱더 가족적인 차로 탈바꿈이 되었습니다. 네. 어, 와, 이 공간이 legroom이 너무 넓게 빠져 있어요. 그게 이제 포드 익스플로러의 정말 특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우리 동반자 고객님께서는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은 케이 세븐을 갖고 오셔가지고 중고차도 이제 저한테 맡겨주셔가지고 대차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에 있는데요. 요즘에 중고차 같은 경우에도 어, 수출 있잖아요. 제가 수출까지도 같이 알아보고 있거든요. 어, 요즘에 G바겐 이제 지 사백 디 같은 경우에는 수출을 하면은 프리미엄이 거의 천만, 얼마지? 어, 거의 한 삼천만 원 정도가 붙는데요. 그래서 뭐, 뭐 이거는 뭐 좀 별개 이야기지만, 뭐 벤츠 영업사원들이 뭐 G바겐 사백 디 계약했다가 해약하신다 그러면은 뭐 오백만 원 더 드릴 테니까 명의만 잠깐 해서 등록했다가 바로 그냥 그 뭐라 하지? 이전 처리, 그러니까 수출로 해서 이제 말소 처리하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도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출까지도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같이 알아봐 드리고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너무 멋있어요. 진짜 그 블랙 블랙 에디션. 제게 포드 익스플로러는 블랙 에디션이 어떤 색상이랑 가장 어울려라고 가끔 문의를 주시는데요.
저는 솔직히 블랙 성애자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개인적으로 뭐 산타페부터 블랙만 타왔거든요. 계속 익스플로러도 블랙만 타왔고, 저한테 색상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근데 블랙이 관리를 했을 때 정말 가장 멋있는 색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다른 색상도 블랙 에디션이랑 너무 잘 어울리겠지만 특히나 이 블랙 블랙 에디션 너무 포스가 있고 너무 좀 더욱더 좀 고급스러워지면서 세련되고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청주 동반자 고객님 너무 정말 설레임을 가지고 오늘 이제 곧 방문을 해 주실 텐데요. 아드님이랑 아마 같이 방문을 하실 것 같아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포드 익스플로러 라이프, 정말 패밀리카로서 진면모를 보여드릴 것을 자부합니다. 앞으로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저 서경욱 팀장이 우리 고객님께서 포드 익스플로러 타시는 그 마지막 날까지 한 점 불편함 없이 너무 행복한 라이프 지킬 수 있도록 제가 마지막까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오늘 포드 익스플로러 블랙 블랙 에디션 출고 기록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출발하시고요. 네, 아름다운 주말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